네, 저는 산부인과 직선제 의사의 이경훈입니다. 이천육 년도쯤 돼서 국가에서 아, 너무 난임 크리, 난임 환자들의 진료비가 너무 비싸다. 그래서 비급여 항목이 너무 많다. 예, 지원을 해주자 라고 하면서 지원금이라는 그런 시스템이 이제 들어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이천육 년도에 이제 실험관이나 인공수정에 대한 지원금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지원금은 국고에서 나온 거죠. 세금에서 나온 거예요. 국가에서 이천육 년도부터 이제 지원을 해주기 시작하는 거였죠. 한 십 년 정도 터울이죠. 그때부터 이제 보험이, 그때부터 이제 케이스가 많아지니까 그때 이제 보험으로 이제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보험으로 들어오면서 이 상황이 이제 국가에서 이제 지원하는 건 그냥 끝내고 이제 보험에서 그걸 지원을 받자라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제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게 된 거죠. 근데 그때 당시에 제도권으로 완전히 다 들어간 게 아니라 한 육십이나 칠십 정도를 이렇게 보험에서 담당하고 삼십이나 사십 정도는 비급여로 이렇게 밀어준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는 나머지 비급여 항목이 있는 거예요. 근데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 이제 국가에서는 아, 그걸 그냥 너희들이 내라 라고 하기는 좀 그러니까 지원금을 그대로 존치를 시켜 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원금을 그대로 두면서 보험도 적용을 받는 그런 상황으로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건보가 이제 그 난임 진료의 어느 부분을 이제 많이 차지하기 시작하면서 점점점 그 포션을 점점점 넓히는 거죠. 넓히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결정적인 항목이 하나가 걸리는 게 뭐냐면, 이 지방 분권이 되면서 재정이 지방자치단체로 넘어가는 재정분권 그런 프로그램이 끼어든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재정분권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이 들어오면서 아, 국가는 손을 떼겠다. 그래서 재정 그걸 지방자치단체에서 담당을 해라. 근데 이게 애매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원금을 주잖아요. 이 지원금을 주는 방법은 난임 클리닉에다가 지원금을 지-, 음, 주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리고 또 난임 클리닉에서도 환자별로 그 사람이 무슨 돈이 어떻게 들어갔는지 그걸 이제 계속해서 누적해서 갖고 있었다가 보건소에다 넣어줘야 되고, 보건소는 그걸 또 확인했다가 매달 이렇게 청구를 제공해 줘야 되고, 이런 이렇게 복잡한 시스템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는 국가에서는 도움을 주고 싶은데 도움을 주는 행위를 되게 클리어하게 하고 싶지만 그게 돈이 들어가는 문제니까는 명확하게 해줘야 된다는 그런 강박이 사, 사로잡힌 거죠. 그러니까는 이렇게 서류, 행정 업무가 엄청 많아지는 거예요. 행정 업무가 많아지면서 이제 우리가 돈을 청구하게 된다 했을 때 그걸 확인하는 작업도 정말 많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또 하나의 문제점 중에 하나가 그런 보건소의 재정이 그렇게 좋지 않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돈을 줘야 되는데 돈을 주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이게 작년에 이게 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난임지원금을 미수하는, 주지 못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환자 쪽에서는, 음, 이게 난임 부부, 특히 여성 쪽에서는 되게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돈을 지불하고 그리고 나서 서류를 모았다가 돈을 주는 사람한테 주면 그 돈을 주는 사람이 그걸 받으면 되는 거거든요. 아, 심플하잖아요. 근데 이게 그러지 않고 이게 마치 외상거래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제가 이 환자분이 환자 이렇게 난임 클리닉 와서 진료를 했는데 돈을 안 받아요. 지원금에서 일정 부분 까는 거죠. 그러니까 백십만 원이 있다면 그 백십만 원을 다 없애줄 때까지는 본인 부담금과 전액 부담금을 청구하지 않아요. 다 백십만 원이 다 머무, 이렇게 남기 없어지면 그때부터 청구하기 시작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도 참 애매해지는 거예요. 이게 예측이 불가능한 거죠. 이 금액이 어, 들어가는 금액인지 금액, 들어가지 않는 금액인지 환자 쪽도 애매해지고. 난임 클리닉 쪽으로 보면 외상 거래를 한 거예요. 외상 거래를. 왜냐하면 시술을 하고 현물을, 현물을 환자들한테 줬는데 주고 난 다음에 돈을 받아야 되는 그 상황을 환자한테 받지 못하고 이게 국가에다가 청구를 해야 되는 건데 국가에서는 어, 보건소에다가 업무를 넘겼고 보건소에서는 재정이 어, 이렇게 아직까지는 명확하지 못하니까 차일피일 미루다가 한꺼번에 주는 그런 시스템이 돼버린 거죠. 한꺼번에 주거나 아니면은 이게 띄엄띄엄 주거나 그러면 그런 타임 렉이 걸리잖아요. 타임 렉이 걸리면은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현물과 돈 사이의 타임 렉은 이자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럼 이자가 생기면 당연히 그 이자를 누군가가 그걸 감당해야 되잖아요. 근데 누가 감당하겠어요? 결국에는 클리닉이 감당을 하는 거죠. 주는 자는 그걸 주 그 타임 렉에 걸린 이자까지 생각하진 않으니까. 우리가 주려고 노력하지만 못 주는 거니까 그것을 뭐 이자다 생각하진 않고 주는 거고, 환자 쪽은 이미 현물을 받고 갔으니까 굳이 그거에 대해서 아쉬워하지는 않는 거죠. 그런 부분이 지금 이 상황의 이렇게 핵심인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타임 렉이 안 생길 건가? 이 부분이 이제 핵심인 거죠. 난임 클리닉이 받지 못하는 외상, 미수금이 얼마냐? 이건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알 수 있으려면 이렇게 실태 조사를 해야 되잖아요. 실태 조사를 한다는 건 자기들의 이렇게 장부를 꺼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장부를 꺼내야 된다는 건데 지역에 있는 보건소랑 척을 지는 거예요. 나는 돈을 못 받았다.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 보건소가 어, 일을 태만하게 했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난임병원은 그 보건소에다가 이렇게 밉보이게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는 이런 자기가 갖고 있는 예상 비용이나 미수금 비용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으려고 해요. 끙끙 안고 있는 거죠. 행정이나 지도감독은 보건소에서 또 지방에 있- 지역에 있는 의료기관을 하니까 괜히 밉보일 필요 있겠느냐, 주겠지 하면서 이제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데, 그냥 어떤 이천이십이 년도에 국회의원이 미수금 관련된 이야기를 했더니 이천이십삼 년도에 한 사십칠억 정도가 아직 미수금으로 이렇게 지불되지 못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그 정도면 꽤 많이 지급이 안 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추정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정확한 금액은 알 수는 없어요. 알기, 알려고 하는 순간 어, 이렇게 자기 걸 노출시켜야 되기 때문에 음, 마- 머뭇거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정부의 의지만 있으면 돼요. 근데 정부의 의지만 있으면 되는데 그 정부의 의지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 그러면 이런 타임렉이 안 걸릴 수 있는 방법이 뭐냐라면 그런 지원금을 없애고 모두 다 검, 건강보험의 자보험 비율을 낮춰버리자. 그리고 건강보험에 들어갈 수 있는 비급여 항목을 줄여서 다 건강보험으로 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논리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버-, 그런 이야기들은 대부분 건보에 부담이 되는 이야기들이죠. 건정심에서는 우선순위를 두고 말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그 우선순위에 난임이 들어갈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는 않고, 들어간다 하더라도 난임 부부나 난임 클리닉이 만족할 정도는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그 기금의 대부분이 어디서 나왔냐면 벌칙금에서 나왔어요. 벌칙금에서. 결, 교통벌칙금의 이십 퍼센트를 응급의료 기금에다가 준다라는 그런 법령이 생겨가지고 응급의료 기금이 만들어졌어요. 기금이 만들어지면서 이 기금이 있으니까 기금이 건보로 들어오면 응급의료 행위에 대한 보험급여를 낮춰주겠다. 이게 자기는 건보의 어떤 시스템을 운영을 해주되 건보에선 데미지를 안 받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 건보를, 건강보험을 제공하는 그런 우리 그런 뭐 국민들이라고 할 수는 없-, 아무튼 뭐 건강보험 수급자, 수급자들이 주는 금액은 그대로 있으면서 돈은 국세에서 들어오고 대신 그 돈이 파이가 넓어지면서 응급의료의 퀄리티는 높아지는 거니까 건보에서는 되게 thank you라고 생각을 한 거죠. 저는 그것도 괜찮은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건보에서 건정심에서, 건정심에서 난임 클리닉에 대한 어떤 그 자부담률을 낮추거나 난임 클리닉의 시술 행위에 비급여 항목을 들어오게 하는 행위가 그 건정심의 그 숱한 이해 당사자들이 쉽게 agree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차라리 모자보건법 같은 데서 이렇게 난임 클리닉 기금을 만들어서 그 기금을 만들어 놓고 점점점 키워두다 보면 건정심에서는 그걸 자기가 받고, 그리고 난임 클리닉의 시술 비용이나 아니면은 비급여 항목을 좀 더 급여 항목으로 옮기는데 좀 더 스무스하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원하는 것, 그리고 난임 부부들이 원하는 것들을 할 수가 있는 거죠.